한국교회를 위기 혹은 침체로 진단하는 분들도 있지만 반대로 더없이 좋은 부흥의 때란 의견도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전도는 우리의 사명이라는 건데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총회가 바로 이런 점에 맞춰서 작년부터 샬롬 부흥 전도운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관련 내용 예장합동총회 샬롬 부흥 전도운동 본부장 김진하 목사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김진하 목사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자, 엔데믹 시대에 접어들면서 교회도 대면 예배는 물론이고 이제 대면 모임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교회마다 이 시점에서 가장 주력하고 있는 부분 아마도 다양한 부분에서 회복이 아닐까 싶거든요.
네. 네.
어떻습니까?
그 통계에 의하면 대략 한 60%에서 70% 정도 회복이 되었다, 이렇게들 목사님들이 이야기하지만, 물론 일반 성인 성도들도 많이 사라진 것이 사실이지만 주일학교가 없어진 교회들도 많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예, 예.
그래서 다시 잃어버렸던 영혼들을 찾고 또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이런 기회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합동총회에서 지난해부터 샬롬 부흥 전도 운동을 진행하고 있는데 이 샬롬 부흥 전도 운동 어떤 겁니까?
네. 우리 총회 107회 총회가 시작되면서 총회장에 당선되신 권순웅 목사님께서 샬롬 부흥이라는 단어를 화두로 던지셨습니다.
네네. 음,
그리고 이제 미력하지만 제가 본부장으로 현재 일을 하고 있습니다. 샬롬 부흥은 한마디로 말하면 전도운동입니다. 마태복음 10장 12절에 보면 제자들을 두 명씩 파송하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어느 성이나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평안을 빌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음, 예, 예.
그 평안이 샬롬입니다. 그러므로 이 샬롬 운동이라고 하는 것은 곧 복음을 전하고 또 영혼들에게 천국을 소개하고 예수를 소개하고 하는 전도 운동으로 생각을 하면 좋겠습니다.
음, 예.
그 운동을 우리 총회에서 지금 펼치고 있는데, 저는 우리 총회의 역대 많은 총회장들이 배출이 되어졌지만 이때까지 총회장으로 당선이 되시고 1년 사역을 하시는 동안에 이 전도운동을 펼치는 총회장은 본 적이 없습니다.
아, 그래요.
그런 의미에서 이번 우리 권순웅 총회장님은 참 특별한 사역을 하고 계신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사실 이 전도라는 게 우리의 사명임에도 불구하고 쉽지 않은 것도 사실이잖아요.
네. 네네.
특히나 코로나 상황 이외에도 여러 가지 요인으로 글쎄 한국교회가 전도가 좀 많이 약해졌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진 것 같습니다.
네. 네네네.
왜 그럴까요?
물론 코로나 때문에 영향을 많이 받은 것은 사실이지만, 그러나 지금은 볼거리가 너무 많습니다.
아, 그렇죠. 예, 예. 아.
우리 어렸을 때는 전도하기 위해서 등에 북을 메고 걸어다니면 퉁퉁퉁퉁 치는 그런 전도를 한 적도 있었습니다.
<laughs> 나, 예, 예. 저 어렸을 때도, 예, 기억이 나요.
동네 한 바퀴를 돌고 오면 아이들이 수십 명이 따라온 그런 때도 있었죠.
네네.
그래서 교회가 그런 아이들로 북적북적했고 또 교회는 모든 문화의 선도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아주 사소한 율동이나 노래나 연극이나 이런 것들도 사회를 우리가 선도했지만 지금은 이 방송 매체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모든 그 시선이 교회보다는 사회도 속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사람들의 관심이 교회보다는 이런 세상 미디어 쪽으로 더 쏠린 것이 아닌가.
네네.
이게 아마 전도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 어렸을 때까지만 해도 네, 지금 말씀해 주셨던 그런 부분들도 기억이 나고요.
네. 아, 그럼요.
예, 어떤 문화의 선도주자라고 해야 될까요?
예.
교회에서 정말 여러 가지 이런 미디어보다 오히려 더 다양한 문화를 접해볼 수 있었던 게 교회였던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이 참 지금에 와서는 볼거리도 너무 많다는 점.
그렇습니다. 예. 많죠.
예, 코로나 상황을 지나면서 우리가 많이 이야기를 했던 부분이 이 신앙의 이제 기본으로 돌아가야 한다.
예.
우리가 본질을 이야기하는데 전도도 신앙의 본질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전도의 의미도 다시 한번 좀 짚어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성경으로 돌아가서 창세기 2장과 3장에서는 인간의 타락 장면이 나옵니다.
네.
그 타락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동산 에덴 동산에서 인간들은 쫓겨났죠. 하나님의 가장 소중한 분신으로 세상에 태어났던 인간들이 세상 밖으로 쫓겨난 것입니다.
네네.
그 인간들을 다시 찾으려고 하는 하나님의 열정이 전도입니다. 그 전도를 위해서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우편 보좌에 앉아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화목제물로 이 땅에 보내셔서 그분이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셨죠. 요한복음 16장 30절에 의하면 그 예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순간 마지막 남기신 말씀이 내가 다 이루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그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말씀이 주님이 돌아가시면서 세 인류에게 구원을 선포했다고 생각합니다. 죽었던 모든 영혼들이 살아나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은 생명을 구하는 일입니다.
네.
그것을 저는 전도라고 규정하고 싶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교회의 명령 중에 가장 소중한 명령은 전도 명령입니다. 우리가 같은 언어권, 같은 문화권의 복음을 전하는 것은 전도라고 표현한다면 타 문화권, 언어가 다른 문화권의 복음을 전하는 것은 선교라고 칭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우리 크리스찬들은 생명 구하는 일에 앞장서야 되는 것이죠.
네, 이렇게 저희가 전도의 본질적인 의미를 좀 짚어봤고요.
네.
다시 이제 샬롬 부흥 전도운동 이야기로 돌아가서요.
네네.
교단 산하 모든 교회들이 참여하는 건가요? 이게 어떤 교회들이 어떻게 참여하는지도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샬롬 부흥이 처음 시작된 것은 작년 11월 3일입니다.
네네.
총 진군식을 하게 됐고요. 그 다음에 우리 산하에 한 12,000교회 정도가 되는데 그 교회들에게 우리가 모두 공지를 했습니다. 어느 교회든지 원하는 교회는 선봉교회 자원을 해라. 이렇게 자원해서 지금 여기에 참여하고 있는 교회가 2,500교회 정도 됩니다.
네네.
그리고 선봉교회로 자원한 교회는 한 1,300교회 정도 되고요. 이 교회들에게 우선적으로 이 샬롬 부흥운동의 모든 시스템에 적합한 자료도 전달해 주고 있고, 또 전도할 때에 전도 접촉할 수 있는 그런 전도 물품으로 우리 총회에서는 샬롬 건빵을 이번에 1억 2천만 원어치를 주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부 그것을 지금 각 교회들마다 배부를 해서 지난 1월 29일부터 3월 19일 Blessing Day 총동원 주일까지 7주간 동안 이 건빵을 전도 대상자들을 만나는 접촉 그 전도 물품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한국교회 초기나 8, 90년대 신앙의 부흥을 또 기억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은데 지금은 이제 그런 모습을 찾아보기 힘들어진 게 사실이거든요.
예, 예. 그렇죠. 네네.
영적 부흥에 있어서의 중요성, 또 영적 부흥의 중요성 어떻게 이야기를 해주실 수 있겠습니까?
70년대, 80년대 이때는 어린이 전도의 황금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때는 그저 누구에게나 복음 전하면 아이들은 교회 당연히 오는 것으로 알았고, 지금 장성한 40대, 50대 이런 성인들을 만나서 교회 이야기를 하면 나도 그때 주일학교 교회 갔었어요.
네. <laughs> 그쵸.
여름성경학교 참석했었고 전도 그걸로 빵도 받아 먹었고 뭐 연필도 받았다 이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예, 예.
다시 말하면 어떤 형태로든지 하나님의 교회에 올 수 있는 기회들이 주어졌죠. 그런데 지금 2000년대 들어서면서부터는 일단 저출산이 이제 가장 큰 요인이 되겠고요.
아, 예, 예.
또 한 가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세상에 볼거리가 너무 많다는 겁니다. 교회의 이 열악한 어떤 문화 환경보다는 세상의 어떤 방송 매체나 이런 쪽의 문화 환경이 훨씬 더 앞서 있기 때문에 그런 젊은이들이나 아이들의 관심이 그쪽으로 많이 쏠려 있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거기다 이 부모님들조차도 오늘날 발달되어 있는 레저라든지 등산이나 또는 여행 이런 것들로 인해서 자녀들에게 신앙교육보다는 그런 쪽에도 관심을 갖게 하는 그런 빈도수가 높습니다. 이것이 아마도 그런 어떤 어린 아이들이나 이런 아이들을 교회로 불러들이는데 많은 영향을 끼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것이 전 영적의 한 요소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앞으로의 구체적 일정들도 어떻게 되는지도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체적 일정은 지난 11월 3일 날 진군식을 했고요.
네네.
그 다음에 이제 이 전도 각 노회마다 샬롬 부흥을 알릴 수 있는 강사 훈련을 작년 11월 22일 날 했습니다.
네네.
그리고 샬롬 부흥의 시스템을 배우기 원하는, 세미나에 참석하기 원하는 분들은 정선에 있는 하이원 리조트에서 12월 19일부터 2박 3일로 함께 세미나를 진행했습니다.
네, 예.
이때 참여한 사람들이 한 1,500명 정도 됐습니다. 그리고 지난 1월 29일부터 7주간으로 각 교회들마다 진군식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중간에 있습니다.
예, 그렇네요.
각 주마다 지금 전도해서 최종 우리가 이제 생명을 얻는 그 주일을 3월 19일로 잡고 있습니다. 이날을 Blessing Day라고 저희들이 칭하며 이제 전도를 하고 있고요. 성도들은 한 사람이 한 명을 전도 대상자로 잡았을 때 그들을 한 셀이라고 저희들이 정했습니다. 그래서 한 교회마다 한 500셀 혹은 1000셀 이걸 목표로 하고, 우리 총회장님은 이번에 10만 셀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10만 셀을 주께로 돌아오게 하자, 이런 그 목표를 잡았고, 요것이 끝난 다음에는 4월 24일부터 27일까지 3박 4일 동안 또 하이원 리조트에서 이제 양육 시스템을 또 강의를 하고 또 참여를 원하는 목사님들, 사모님들을 한 1,000명 정도 초청할 그런 계획으로 있습니다.
네네. 예.
네.
자, 이렇게 구체적인 일정과 또 목표를 이야기해 주셨는데요. 연장선상에서 마지막 좀 질문을 드려보면 샬롬 부흥 전도 운동을 통해서 기대하는 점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예, 기대하고 또 어떤 부분에서 기도를 하고 계신지, 또 이를 위해서 우리 성도들이 어떻게 좀 기도를 해주셨으면 좋을지, 사순절을 시작하는 성도들에게 권면의 말씀까지 해서 함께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예, 예. 조만간에 이제 마스크도 벗는 때가 오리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발맞추어서 교회들은 이제 회복 운동에 들어가야 될 것이고, 이 회복의 가장 중요한 것은 그동안 안개처럼 사라졌던 영혼들을 다시 찾는 것입니다. 잃어버렸던 영혼을 다시 찾고 또 우리가 새로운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전도운동을 펼쳐서 교회가 다시 제2의 부흥기를 맞이하는 것, 이것이 기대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옛날 김창인 목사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 북한의 백두산과 남한의 한라산이 마주쳐 울려 시온의 영광을 찬양하고, 우리 삼천리 반도 금수강산 곳곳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푸른 계절, 그 붉은 십자가를 세우고 푸른 계절이 오는 그런 날이 속히 이르렀으면 좋겠다. 이런 기대와 소망을 갖습니다. 아울러서 우리 총회가 실시하고 있는 샬롬 부흥운동을 통해서 이 전도운동이 더 확실하게 그리고 더 효과적으로 전파됐으면 좋겠다.
예.
그런 소망을 마지막으로 전해드립니다. 네.
자, 코로나로 인해서 그야말로 많은 교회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이 회복의 시기, 이 회복의 중요성 또 전도의 중요성을 다시금 깨닫고 또 우리 성도들도 또 저희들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예, 지금까지 예장합동총회 샬롬 부흥 전도운동 본부장 김진하 목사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목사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